여러분, 저희는 나왔습니다. 지금 몇 시인가요?
6시 1분.
한국 사람이 제일 부지런하다더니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저희가 꼴찌로 나왔고요. 이제 해 뜨기 시작하고 있네요. 아무도 없어요, 지금. 다 갔어요. <laughs>
야, 테이프 모양 똑바로 됐어? 3, 4, 5, 6. 저희는 오늘 여기 생장에서 24km 정도 걸어가면은 론세스바예스라는 곳에 도착합니다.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침에 커피.
쓰레기 여기 넣어. 응.
아주 한적한 시골.
여러분, 여기 다 양입니다. 오늘 저녁은 양고기. <laughs> 와, 어이 몽골이가. 저희는 나폴레옹 루트 말고 발카루스 루트로 가는데 처음으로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뭐야?
저 앞에 계셔갖고 가렸다 안 보인다.
여기 이게 절벽?
어.
응.
뭐? 뭐? 삼겹살 소주 먹고 싶네.
응.
이게 순례길의 표시입니다. 안 힘들어?
나 어깨 막 아플 뻔.
나 힘들어.
해.
집에 갈까?
히치하이킹 해볼까?
집에 갈까? 집에 갈까?
지금 어떻게 가요, 여기서?
쇼핑몰 안에 마트가 있습니다. 저희는 발카루스 전 조그마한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어깨 너무 아프고 힘들고.
발바닥이 너무 아파. 이제 시작인데. 공동묘지?
어?
공동묘지?
안 그럽니다.
시체가 벌떡. 근데 여기 묘 엄청 이쁘다. 꽃이 항상 있네.
그 약간 그 영화 있잖아, 만화 영화. 안녕.
옷이 다 젖었습니다. 여기. <laughs> 엉덩이 자국. 발카로스.
나 카로스 마을이래.
여기는 바가 있습니다. 레스토랑도 있고요. 지금 아까 쇼핑몰에 있던 마트 말고는 마트가 없어가지고 물이 모자랍니다.
먹어도 되는 거야? 워터슬라이드 가공되지 않은 물.
먹지 말라는 것 같은데? 가공되지 않아서. 쇼핑몰 안에 마트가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저희는 지금 2km 정도 남았는데 4시 40분입니다.
아니, 여기 더 힘든 코스 같은데요, 나폴레옹 코스. 어떻게 된 일이죠?
이게 제가 5km 남기고 발이 계속 쥐가 나서 1분 걷고 5분 쉬고 1분 걷고 5분 쉬고 지금 3시간째 3시간째
이 물이 그냥 너무 목이 막 죽을 것 같아서 <laughs>
4시간째 물을 못 마셔가지고
벌컥벌컥 마셨는데 정수되지 않은 물이래요. 어떡하노.
다 왔으니까 이제 빨리 갑시다.
너무 힘드네요.
지금 얼굴 상태 어때?
이래.
심각해?
이래, 이래.
여기가 오르막의 끝입니다. 다 왔어요. 이거 보이면은 오르막 끝.
1.2km 남았습니다.
11시간 35분 만에. 아, 머리가 좋다.
제발 1층.
근데 우리 미리 예약해서 좋은 데 주자.
D, D. 나는 첫 끼.
나는 빵 먹었지만.
오늘 너무 피곤해서 바로 자자. 폰 좀 하자.
할 거 없잖아.